월급은 안 많은 게 정상입니다. 강남 부자들이 앉아서 10억 벌 동안 얼마나 버셨냐고요, 3년 동안. 계속 가난해지는 거예요. 월급 아무리 모아봤자 소용없어요. 안녕하세요, 얼음공장입니다. 일단은 저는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뭐냐면, 여러분 이 생각은 해본 적 없으세요? 월급이 많지가 않다. 월급이 안 늘어난다. 그죠? 월급이 좀 충분하지가 않죠. 일단 이 부분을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요. 여러분 월급은요, 많을 수가 없어요. 월급은 안 많은 게 정상입니다. 왜냐면 생각을 해보세요. 회사에서 우리가 평생 놀고 먹을 만큼 자유로울 만큼 부자가 될 만큼 월급을 많이 준다고 쳐봐요. 여러분 지금 30년 일하셔도 돈이 부족하잖아요. 그게 현실이잖아요. 그런데 회사에서 5년만 다니면 평생 쓸 만큼 돈을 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좋죠. 좋은데 회사를 계속 다니시겠어요? 안 다니죠. 일하기 힘들어 죽겠는데 그걸 누가 나가요? 회사는 여러분의 시간을 레버리지로 삼아서 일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이자만 지불을 하거든요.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 은행에 돈을 빌렸을 때 이자를 내시잖아요. 그 이자가 많아요? 아니면 돈을 맡긴 다음에 받는 예금 이자가 많아요? 대출 이자가 많으시죠. 회사도 똑같아요. 여러분에게 주는 이자보다 버는 돈이 더 많아야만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월급을 많이 줄 리가 없어요. 줄 필요도 없고요. 왜냐면 안 줘도 일을 열심히 합니다. 그러면 난 뭐 상관이 없다. 나는 그냥 그러니 살려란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는데, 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. 아주 편하게 생각을 해서 한 사람이 있는데 30년 동안 일할 거고 연봉이 3천만 원이라고 쳐봐요. 그러면 이 사람이 아주 간단히 계산을 하면 30년 동안 버는 돈이 9억이거든요. 근데 지금 강남의 아파트가 34평이 평균 한 15억에서 20억 합니다. 못 사죠. 그럼 강남에 있는 부자들은 여러분보다 월등한 존재? 우리보다 높은 존재? 압도적으로 영리한 존재인가요? 가서 만나보세요. 절대 아니에요. 우리랑 똑같아요. 다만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뿐이죠. 몇몇 분들은. 그러면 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야, 그럼 강남의 아파트 왜 꼭 사야 되냐? 너 강남 아파트에 미쳤냐? 그게 아니에요. 저는 강남의 아파트를 꼭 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이걸 한 번만 생각을 해보세요. 전 국민 평균 전 재산이 100억이라고 쳐봐요. 근데 제가 만약에 50억을 갖고 있어요. 그러면 가난한 거죠. 50억을 갖고 있는데 가난한 거예요. 전 국민 평균이 100억이니까. 근데 어떤 사람은 150억을 갖고 있어요. 잘 살고 있는 거죠. 뭔 뜻이냐면 사람이란 것 자체가 비교의 동물이에요. 남보다 무조건 잘 살아야 되거든요.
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강남의 아파트가 15억에서 20억 하는 건 저도 별 관심이 없어요. 근데 문제가 어딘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지난 3년 동안 강남의 아파트가 평균 5억에서 10억씩 올랐어요. 못 믿으시겠으면 그냥 네이버에 쳐서 부동산에 전화 몇 통만 해보세요. 대치, 래미안 팰리스 이런 거 다 10억씩 올랐어요. 아시잖아요, 전부 다. 그러면 한번 여쭤볼게요. 그거 10억 오르시는 동안에, 그분도 10억 올랐죠? 거기 10억 오르는 동안에 여러분 자산은 얼마나 올라가셨어요? 1억 올라가셨어요? 안 올라가셨죠. 강남 부자들이 앉아서 10억 벌 동안 얼마나 버셨냐고요. 3년 동안. 연봉 한 30억 되세요? 아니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? 계속 가난해지는 거예요. 계속. 한국에 분산된 돈, 인플레이션의 효과로 그 과실을 강남 부자들이 가져가고 우리는 그 대가를 치르는 거라니까요. 계속 가난해지는 거예요. 월급 아무리 모아봤자 소용없어요. 계속 뒤로 뒤처지시는 거예요. 원하시는 거, 원하는 물건, 원하는 곳 못 가요. 왜? 상대적으로 가난하니까. 그럼 직장도 못 그만두겠죠. 그럼 이제 사람이 다니다가 직장이 40대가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직할 데가 없어요. 갈 데가 없어요. 몸이 늙어요. 지금 20대이신 분들은 이 얘기 전혀, 전혀 관심 없으시죠? 이해해요. 저도 관심 없었거든요. 나이 좀 들어보세요. 갈 데가 없어요, 이제. 어떡하실래요, 그때는? 못 그만둬요. 여러분 같으면 못 그만두는 사람한테 월급을 많이 줘요? 절대 안 주죠. 일을 더 시키죠. 그럼 악순환이에요. 그런 다음에 은퇴한 다음에 뭐 하실 건데요? 여러분이 지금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자영업 하실 거예요? 치킨집? 분식집? 이분들 모욕하는 거 아니에요. 열심히 사시는 분들인 거 알아요. 근데 현실이 어떻죠? 어려워요. 너무 어렵죠. 왜 그렇죠? 진작에 돈 버는 시스템을 바꾸지 않아서 그렇죠. 돈 버는 시스템을 바꾸셔야 돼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.